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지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대우건설입니다. 코드번호가 04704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0년 11월 18일 수요일 오후 1시 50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대우건설이라고 하는 종목은요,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대우건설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는 점도 밝혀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대우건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대우건설은요, 도로, 철도 등 이 토목사업과 아파트 등을 건설하는 이 주택 건축사업, 그리고 이 석유화학시설 및 발전소를 건설하는 이 플랜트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계 최대의 수심이라고 불리고 이 최장 및 국내 최초 침매 터널이라고 불리는 이 그 거가대로라고 하는 이 공사를 진행을 마쳐서 잘 성공리에 잘 만료가 되었고요. 이 국내 최장 도로 터널인 인제 터널을 성공리에 관통시키는 등의 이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 대우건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우건설의 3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저는 실적 자체가 상당히 잘 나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실적 부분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3분기 실적인데요. 매출액이 1조 8,963억 원 정도라고 되어 있고, 이 영업이익 보실 건데 1,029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순이익은 560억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영업이익이 1,000억이 넘고 순이익이 560억이나 되는 회사의 주가가 이 3,635원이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저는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물론 이 작년 이 3분기에 비해서는 조금 실적이 줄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요거하고 조금 달라요. 이거는 추정치고 방금 보여드렸던 게 제대로 된 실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돈을 잘 버는 회사의 주가가 3,600원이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저평가된 종목이고 투자 매력도가 아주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대우건설이 저희가 생각할 때는 건설주 중에는 가장 우량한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머니투데이에서 또 이런 기사가 나왔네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무 안정성 개선된 대우건설 내년 실적 turnaround가 예고가 된다라고 하는 주제로 글을 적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건설이 코로나19라는 변수 속에서도 내년부터 본격 실적 turnaround를 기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대우건설이 지난 3분기까지 매출 5조 8,453억 원, 영업이익이 3,050억, 당기순이익이 1,703억 원을 기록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요, 이 주택 분야의 선전이 두드러진다라고 합니다. 여기 3만여 가구 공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민간 분양 1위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특히 이 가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를 비롯해서 이 가천 지식정보타운 4개 가물과 가밀 푸르지오, 마크베르 등 수익성 높은 자체 사업의 성과가 컸다라고 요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장기간의 저유가와 코로나19로 인해 불확실성이 높아진 해외 현장에서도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현재 이라크에서 수의 형태로 계약한 컨테이너 터미널, 침매 터널, 제작장, 알포 신항만 접속도로 현장과 올해 초 원청사 본계약을 마무리한 나이지리아 NNG 트레인 7, 베트남 스타레이크 신도시 개발 사업 등이 높은 수익성을 확보하고 있어 후속 공사를 수주할 경우 해외 시장의 틀적 turnaround가 역시 기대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걸 봤을 때 대우건설이 지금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많지 않겠느냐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대우건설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쪽에서도 이 대우건설을 좋게 보는 쪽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이 대우건설의 지금 기간의 매수를 보시자라고 했을 때 기간의 매수가 상당히 눈에 들어옵니다. 그 부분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실 건데요. 여기 조금만 크게 해드릴게요. 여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어떤 이야기가 되어 있냐라고 했을 때 여기 기간의 매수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지금 덜 나와서 그런데 지금 딱 요 한 명만 보더라도 이 중에서 10월 22일부터 지금까지 기간이 판 날짜가 하루, 이틀, 3일, 3일밖에 지금 3일이 아니죠. 이틀밖에 지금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요 날과 그리고 여기가 팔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최근에 이 연기금, 그리고 그 다음에 은행, 그 다음에 기타 금융, 그리고 이 투신 쪽에서도 지금 많이 사고 있다. 그리고 보험도 지금 많이 팔고 있다. 여기 금융투자가 좀 이렇게 매도 물량이 조금 나오고 있다. 이 금융투자랑 이 사모펀드가 요 한 3일, 4일 정도는 계속 판 것 같아요. 이런 걸 봤을 때 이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요 두 개를 제외하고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매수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특히나 연기금에서 지금 많이 사고 있다라는 걸 봤을 때 이 대우건설은 우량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른 이 금융기관은 자세히 모르겠지만 이 연기금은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상당히 안정된 회사가 아니면은 이 연기금에서 매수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대우건설이 그만큼 안정성이 확보가 되어 있고 수익이 잘 나오는 회사다 보니까 연기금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대우건설이라고 하는 회사는 추가적으로 주가 상승이 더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1차 목표가 4,000원을 제시해드리고, 그리고 이 4,000원을 강하게 넘어서느냐 아니면 4,000원짜리를 맞고 살짝 내려오느냐에 따라서 다른 대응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 대우건설 제가 계속해서 제가 3,100원부터 여기 대우건설 3,100원부터 제가 방송을 찍었습니다. 이때부터 계속해서 이런 종목 모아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이 3,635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려 500원 이상, 500원에서 600원, 즉 10에서 15%까지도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도 더 갈 수 있다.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제대로 된 평가만 받는다라고 하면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4,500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길이 열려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우건설 혹시라도 제 방송 보고 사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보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나쁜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저는 계속해서 보유하시라는 의견 드리겠고요. 기관에서 계속해서 사오서 모으고 있기 때문에 수급도 굉장히 괜찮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시면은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 투자연구소라고, 잠시만요. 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라이브에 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 밑에 보시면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매일마다 소장님께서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맨 앞에 보시면은 이 하시기 전에 꼭 읽어보라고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읽어보시고 이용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은 여기 다우산업과 나스닥 종합에 대해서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은 이 8시 반부터 시작을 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은 8시 반부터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 9시부터 이렇게 종목과 현재가가 나오게 됩니다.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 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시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해 주시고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